자, 보자 얘들아. English words of foreign origin이라고 되어 있지? 자, foreign 무슨 뜻이야? 외국의 origin 기원이지? 자, 그러면 여기는 of가 왔어. 선생님이 항상 이거 해석 어떻게 된다 했어? 내가 A of B는 이거 어떻게 해석하니?
의, 의, 의.
B의
B의 A. 그치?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 얘들아? 자, 지금 해석은 적지 않아? 영어 단어, 그치? word란 단어가 세 개 아니지? 자, 여기는 단어란 뜻이지. 그러면 영어 단어, 어떤 영어 단어? 외국, 기원, 외국에서 온 영어 단어란 뜻이야. 외국의 기원을 가지고 있는 영어 단어. 오케이? 자, 어차피 거기에 너네가 알고 있는 지금 샴푸라는 단어도 너네 이미 충분히 알고 있지. 한국, 우리나라에서도 쓰잖아. 이건 외래어지. 그치? 영어 자체를 그대로 쓰니까. 자, 그럼 봅시다. 먼저 여기에 주어는 English. English has often borrowed words. 자, English has often borrowed words from other cultures or languages 라고 되어 있지? 자, 영어는 가집니다. 영어는 있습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Often 무슨 뜻이야?
자주.
어, 자주, 종종이란 뜻이지. 자, often 무슨 부사입니까? 여기에 있는 얘들 원래 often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부사? 빈도부사. 자, 얘 위치가 뭐야?
조비디.
그렇지. 조동사, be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죠. 근데 여기에 지금 often이 위치가 어디에 왔어? 뭐야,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끄면 안 되는 거야, 얘들아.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무슨 시제야? 아, 여기 그냥 벌써 끄어버렸어? 조금만 이따 필기하렴, 얘들아. 자, 잠깐만 내버려둬. 자, 선생님 아직 설명해야 돼. 자, 여기 무슨 시제였어? 현재 완료인 거야, 얘들아. 현재 완료야. 현재 완료. 그래서 여기는 has를 그냥 has 자체로만 이렇게 가지다로 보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아까처럼 내가 지금 해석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자, has borrowed. Borrow가 무슨 뜻이야? 자, 다들 알지? borrow의 반대가 뭐야?
빌려주다 뭐야? 반대. 빌려주다.
Lend.
Lend. 그렇지. 얘는 빌려주다. 자, 영어는 종종 뭐 했다? 빌려줬다야, 빌려왔다야? 어, 빌려왔다야. 빌렸다. 뭐를? 단어들을 뭐로부터?
다른 문화 또는 언어로.
그렇지. culture이라고 하는 것은 문화, language라는 거는 언어라는 뜻이지. 자, 다른 곳에서 빌려온 거니까 딱 한 군데에서만 빌린 거 아니지, 민준아, 그치? 그러니까 다른 문화들과 그리고 다른 언어들에서 로부터 전치사. 일단은 너네 지금 3학년 선생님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이번에 2학년 아이들 시험 치는 거 보면은 2학년의 선생님이 문제를 전치사에 상당히 많이 초점 맞췄거든. 자, borrow라는 것은 빌리다지, 그치? 그러면은 내가 borrow A from B 해서 뭐야, 얘들아? A를 B로부터 빌리다가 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전치사 from이 오는 거야. 자, 그러면 영어는 많은 단어들을, 다른 단어들을 뭐로부터? 다른 문화와 language로부터 빌려왔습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에 here are some examples라고 나와 있는데 이 문장의 주어 뭡니까?
Some example.
그렇지. Some examples가 되는 거지. 자, here are 얘 같은 경우 우리 지금까지 우리 1과에서도 계속 나왔고 here 하면 여기에 뭐뭐가 있다. 자, 뭐뭐가 있다. Here are 여기에 뭐뭐가 있다. 문장의 주어는 바로 얘가 되는 거야. 지금 some examples 복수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are가 왔죠. 그쵸? 자, 몇 가지의 예시가 있습니다. 무엇을, 자, with이 무슨 뜻이야? With이 무슨 뜻이야? 무엇을 가지는, 무엇을 가지고. 그럼 뭐야? 집중 안 한다. 영상 찍고 있는데 선생님이 니한테 욕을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집중해. Interesting stories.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지니는 몇 가지 예들이 있습니다.
지금 해석 적는 거예요?
아니, 해석은 적지 말고 자, 여기까지 필기할 거 있으면 필기해 주세요. 필기해.
네?
필기해. 이씨.
네, 해석.
해석은 지금 적지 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아
그냥 필기해 너는.
아, 이게 단어 맞추는 게 아니었구나.
자, 그러면 봐봐. 얘들아. 뭐 아주 심플하긴 하지만 지금 너네 지금 3학년에 그 선생님 이번에 문제 내신 쌤이 너네 경일에 처음 오신 쌤이야?
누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야?
2학년.
네, 1학년 오셨어요.
뭐라고?
1학년.
1학년 오셨어요. 저번 1학년 2학기 거.
아, 1학년 2학기 때 오신 거라고?
아, 2학기 거 내신 선생님.
2학년. 일단 지금 너네 이번에 문제를 나왔던 거에 보통의 초점을 조금 맞추자면 이번에 학교에서 객관식 부분에 너네 그 선택형의 문제를 어떻게 냈니?
바꿔서.
일단 단어 바꾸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 같고 단어 바꾸는 것을 이제 그렇기 때문에 단어를 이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단어 자체가 어렵진 않았지만 일단 변형 문제를 냈다는 거, 본문 변형 문제가 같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상당히 마이너스 초점이 되는 거지. 자, 그리고 거기에 본문 안에 단어를 바꿨다. 그리고 두 번째 뭐였어? 아예 없는 문제를 창조했잖아.
예?
그치?
진짜요? 진짜 저 뭐 없었지 않아요?
문장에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줄을 딱 그었잖아. 그리고
아.
원래 본문에 없는 건데 자, 이 다음에 나올 보통은 이 다음에 나올 내용은 무엇일까요? 라는 게 보통이 너네가 이제 문제가 나오는 건데 여기에다가 딱 줄을 긋고 이 다음에 바로 따라올 수 있는 문장을 우리를 예측하게 만들었잖아. 그치? 그래서 많이 틀렸잖아, 얘들아.
객관식이에요.
어. 그렇지? 자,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본문이 나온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무슨 스토리가 나올지 꼭 계속 상상을 하면서 추측하는 방법이 꼭 필요해. 자, 어쨌든 here are some examples니까 이제 뭐에 대한 어떤 스토리가 나오겠습니까? 이 다음 스토리는 어떤 얘기가 나오겠니?
그 기원 유래.
자, 몇 가지의 단어에 얘가 나오겠고, 그리고 또 뭐가 나오겠어? 그것에 관련된 스토리가 나오겠지.
관련된
그치? 자, 첫 번째 스토리가 바로 뭐야?
샴푸.
샴푸가 되겠습니다. 너네 다 알고 있는 샴푸야.
아, 아. 그다음에 선생님 그 고등 문제 같은 것도 낼 수 있다던데.
고등 문제를 낸다고?
몇 개 조금 해가지고 본다는 것도 있던데. 느낌으로.
고등 문제가 언제예요?
고등학교 문제
고등학교 문제, 그럼 독해란 얘긴데?
살짝 낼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근데 겁주는 거일 수 있어가지고.
근데 일단 이번에는 완전히 본문 안에 없는 문제까지 냈잖아. 그 너네 맨 마지막 문제. 그래서 뭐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
음.
자, 봅시다. 샴푸. 자, 너네가 다 이미 알고 있는 샴푸. 자, 첫 번째, the word shampoo. 자, 단어 샴푸. 결국 같은 말이야, 여기서는.
The shampoo comes from. 얘들아, comes from 무슨 뜻이야?
근데 여기는 왜 comes 끝에 from이에요?
뭐 그거는 일단 상황에 따라서도 알 수가 있어. 일단 내가 요거부터 먼저 설명해. 자, 여기에 얘들아, comes from 무슨 뜻이야?
뭐에서 유래하다.
자, 뭐뭐에서 유래했다 했지. 자, 너네가 외운 단어 중에 이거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 뭐야?
Originate.
Originally.
Originally? 아니고.
Originate.
그렇지. Originate
아,
from이랑 바꿔 쓸 수 있어. 이제는 이런 식으로 공부해야 되겠지. 꼭 기억해. 자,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들을 찾아보자, 얘들아. 그래서 the word shampoo comes from 대신에 originates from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comes from 했을 때 come이 동사고 from부터는 전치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끊을 수도 있는 겁니다. 당연히. 그냥 주어 동사만 봤을 때. 오케이? 자, 어쨌든 옵니다. 뭐로부터? Hindi word에서. 자, Hindi word가 뭐야? 힌디. 힌디어가 뭐야? 어디야?
인도.
그렇지. 인도야, 얘들아. 알았지? 자, 인도에서 쓰는 샴푸라는 단어에서 자, 인도 언어인 샴푸라는 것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얘들아, 이게 바로 너네 메인 문법이야. 콤마 which. 실질적으로 얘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일반적인 관계 대명사와는 다르게 그냥 앞에서부터 뒤로 해석합니다. 일단 문법으로는 설명 안 할 테니까. 자, 그럼 어떻게?
음.
힌디 단어인 샴푸에서 왔는데 이렇게 뭐뭐 하는데 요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그리고 그것은, 자, 이때 그것은이라고 내가 한 이유는 샴푸 이게 바로 사물이라서야. 만약에 여기 사람이면 어떻게 해야 돼? 그 사람은 해석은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야, 얘들아. 자, 샴푸 힌디 word인 샴푸에서 왔는데 그것은 뭘 한다? 의미합니다. 뭐뭐 한다 라고 해석하면 돼. 의미합니다. 무엇을? To press. Press 무슨 뜻이야? 이때 press는 얘들아 아무 의미 없어. 그냥 동사 press를 나타내 주는 거야.
우리가 사전을 이렇게 딱 펴보게 되면 동사 앞에 동사면 to라고 앞에 붙여줍니다. 그래서 얘는 아무 의미 없는 to입니다. 아시겠어? 자, 그래서 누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러면 in India, 인도에서는 the word는 그 단어는 여기서 말하는 그 단어 무슨 단어야? 요 단어겠지? 그치? 자, 요 단어는 was used. 자, 사용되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헤드 마사지를 위해서. 필기하나? 자, 뭐뭐로 사용되다 라는 형태지. 자, 인도에서는 그 단어는 헤드 마사지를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자, 이제 샴푸랑 머리랑 연관성이 좀 있지? 자, 그런데 원래는 머리를 감는 샴푸가 아니고 헤드 마사지에서 누르다라는 의미로 샴푸라고 얘네들이 쓴 거야. 그 다음에 British trader. 자, 여기서 얘들아 중요한 거. British가 무슨 뜻이야?
영국의.
영국의
영국의. 자, 그럼 저기 뒤에 Britain 무슨 뜻이야?
영국
영국인.
Britain?
영국어.
영국. 자, British 영국의.
명
그들이 쓰는 언어는 English. 오케이? 저거 봐라, 주무시겠네? 얘들아, 요거 별거 아니지만 나중에 본문 외울 때 너네 굉장히 많이 헷갈리고 학교에서 바꿔서 내도 너네들이 깜빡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야. 알겠어? 됐어? 자, British traders. Trader가 누구야?
상인.
성인.
자, British 상인들. 어디에 있는 상인이야? 인도에 있는 British 상인들이. 자, 여기가 동사입니다. Experience 무슨 뜻이야? 경험했습니다. 무엇을 경험했어요? A bath with a head massage. A bath가 뭐야?
욕실 목욕.
욕실.
목욕.
목욕이지, 목욕. 자, 헤드 마사지를 받으면서 하는 목욕을 뭐 했습니까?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줬다.
아니야. 조금만 더 집중해라. 얘들아, 여기 and가 나왔어. 그러면 여기 뒤에 있는 동사는 몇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번째 동사.
그럼 첫 번째 동사 어디 있습니까?
Experience. 첫 번째 동사죠. 자, 얘네들은 스토리가 다 기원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시제가 다 뭐겠어? 과거여야 되는 거야. 알았지? 자, introduce it. 자, 여기 있는 it이 뭐야? 자, 이번에 3과에 나올 때는 대명사 다들 무조건 조심해야 돼. 뭐, 왜겠니? 하도 단어가 많이 나오니까 여기에서 가리키는 대명사들이 뭔지 꼭 기억을 해야 돼. 자, 여기서 가리키는 it은 뭐야?
A house with a head
찾아봐, 얘들아. 그렇지. 바로 얘입니다. 얘예요. 다들 표시해놓고. 자, 그 헤드 마사지를 받으면서 한 목욕을 소개했습니다. 누구한테? Britain. In the 18th century. 뭡니까? 얘들아, in the 18th century. 18세기에 영국에 소개했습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이거 이야기 순서도 꼭 기억해야 된다. 왜냐하면 전부 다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스토리가 있다는 것은 바로 뭐야, 얘들아? 순서가 있다는 얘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The meaning of the word shampoo, 얘가 주어입니다. 실질적으로 of가 있으니까 the meaning이 문장이 정확한 주어겠죠. 자, 그럼 뭐야? 샴푸라는 단어의 meaning이 무슨 뜻이야?
의미하는
의미, 의미라는 명사에 여기서 mean에다가 ing를 붙인 거지, 그치? 친구야, 정신 차려. 자, 의미는 뭐 했습니까?
바뀌었어.
변했습니다. 몇 번? A few times. 여러 번. 여러 번 변했습니다. 얘들아, a few가 왔기 때문에 time의 뒤에 뭐가 붙어야 돼? S 꼭 붙어야 돼.
S
A few는 반드시 셀 수 있는 명사와 여기다 a little 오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자, 여러 번 바뀌었어. After it first entered. 자, 여기에 after 뭐 한 이후에. 자, 이때 it이 또 뭐야? 찾아봐.
Change a few times.
Change a few times? 아닌데.
The meaning of the word shampoo changed.
자, 요거 it은 명사여야 되니까 얘들아 바로 이겁니다. 샴푸라는 단어. 오케이? 자, 얘를 나타내는 거야. 샴푸라는 단어는 처음 먼저 entered. 어디에 했습니까? English. 영어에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샴푸.
라는 단어 자체가 언제? Around 1762. 1762년. 자, around 무슨 뜻이야? 쯤. 자, 이때 around랑 바꿔 쓸 수 있는 단어 뭐야? 쯤. 뭐야, 얘들아?
About.
About. 그렇지. 자, 1762년도쯤. 자, 얘들아, 이번에 이게 또 힘든 이유는 뭐야? 너네가 굉장히 싫어하는 역사 기억나지? 숫자들이 나와. 그래서 이 숫자와 또 같이 결부를 짓는 거기 때문에 너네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 자, 다시 그러면 샴푸라는 단어가 처음에 이제 언제 영어에 들어왔다고? 이때 들어왔다고. 알겠지? 그 다음에 in the 19th century, 19세기에 샴푸는 got its present meaning. 자, 여기서 질문. 여기서 got은 무슨 뜻이야?
없다.
얻었다. 그렇죠? 자, 얻었습니다. 샴푸는 얻었습니다. 무엇을? 그것의 present 여기서 무슨 뜻이야?
현재.
현재의란 뜻이지? 현재의 의미를. 자, 어떤 의미? Of washing the liar. 자, hair 해서 보세요. 여기에 있는 of는 머리를 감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거 알았지? 머리를 감다라는 현재의 의미를 언제? 19세기에 처음으로 갖게 됐다는 얘기야. 됐어? 자, 그 다음에 shortly after that 이건 무슨 뜻이야? 자, short 얘들아, after that은 무슨 뜻이야?
뭐,
After that. After that. 그 이후지.
음,
근데 shortly after that는 뭐야? 뭐야? 바로 그 직후에 라고 하면 돼.
아,
어떤 직후? 지금 머리를 감다라는 의미를 얻은 직후에 the word는 그 단어는 얘들 어떻게 했어? Began to be also used. 자, 뭡니까? 얘들아, begin은 무엇을 목적으로 가지니? to부정사, 그치? 자, 이때 to부정사 말고 뭐도 가질 수 있어요?
음, 음,
Being. 그렇지. 동명사도 됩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뭘 시작했습니까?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For 뭘 위해서? For a special soap. 자, soap이 뭐야?
음,
비누지?
자, 어떤 비누? 머리를 위해서 특별히 사용되는 비누로 사용되었습니다.
비,
가 되는 거야. 됐어? 자, 봐. 첫 번째. 샴푸라는 단어는 샴포에서 왔어. 샴포가 무슨 뜻이었어?
목욕장.
마사지.
A bath with a head massage가 되는 거지.
아, 그렇죠.
자, 그러고 나서는 그 샴푸라는 단어가, 자, 원래는 그 샴푸가 얘들아 press라는 걸 나타내는 거잖아. 어쨌든 얘네들이 요 의미를 같이 썼는데 이 얘네들이 지금 머리 마사지를 하는 것으로서 영국에 들어왔지. 처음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 얘들아? 영어에 이제 기재될 때 나중에 얘들아 뭐 언제? 19세기에 샴푸라는 단어가 뭘로? 머리 감는 걸로 의미가 바뀌었어. 그치? 그리고는 지금 현재는 뭐야?
문제는 머리 감는.
Soap 이야. 그치? 머리를 감는 soap으로서 의미가 바뀐 거야. 오케이? 됐습니까?